무빙큐빅스 스마트 40인치 삼탠바이미 화이트에디션 SET. 무빙큐빅스의 스마트 40인치 삼탠바이미 화이트에디션 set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이동식 TV 거치대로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디자인은 깔끔한 화이트 컬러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린답니다. 설명서대로 조립하기가 쉽고 바퀴 덕분에 이동이 편리해요. 특히 방에서 거실로 혹은 다른 공간으로 옮길 때 정말 좋더라고요. 그리고 FHD 해상도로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며 스마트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넷플릭스나 유튜브 시청도 간편하게 할 수 있어요. 전원 연결이나 설치는 간단하지만 코드가 짧다는 점은 참고하셔야 할 것 같아요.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이 제품은 무빙큐빅스 스마트 32인치 삼탠바이미 X1 시리즈 화이트에디션 세트입니다. 이 제품은 이동식 TV 거치대로 공간 활용이 정말 뛰어나요. 32인치의 HD 화면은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며 다양한 스트리밍 서비스도 지원해요. 설치가 간편하고 디자인 또한 깔끔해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린답니다. 전기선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집안이 더 정돈된 느낌이에요. 무엇보다 가성비가 좋다는 점이 매력적이죠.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추천드려요.